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어쩔 리포트는 이거를 고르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첫째로 계속 올라가는 거. 요즘 어쩔 리포트 왜 이래요? 올라가는 것만 얘기를 하네요. 좋으니까 올라가겠죠. 딱 두 가지 단어로 들어가 있는 cj. cj 쪽 안 하려고 했습니다. 과거에 아픔이 있어서 저기 어쩔 리포트 한 달 반쯤 됐나요? 네, cj 푸드 저기 얘기하고 주가가 좀 빌빌빌. 이제 내수주 내가 죽어도 하나 보... 근데 해야 되겠네요. <laughs> 요건 좀 다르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지난번에 어, cj 푸드와 관련된 <laughs> 네, 어, 이쪽은 죄송합니다. 근데 실적 성장만 보이게 되면 나중에라도 변화는 나오겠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지주사라고 하게 되면 국내에서 여러 가지 막 할인 요인 받고 그래서 저 복잡하게 가는 대표적인 요인들 저희가 디씨라고 합니다. 더블 카운팅. 네, 그래서 이렇게 아니 상장도 돼 있고 지주사도 돼 있고 물론 지배구조 갖춰져 있어서 좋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가는 거 마음에 안 든다. 이쪽은 X 이렇게 많이 얘기했는데, 하지만 지주사가 재평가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이번에 저희 에코프로 여기서 나왔었죠. 예, 비상장 자회사가 얼만큼 가치를 받느냐에 따라서 지주사도 다시 변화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 이런 회사도 있었네? 그러면 이런 거는 뿜뿜 이렇게 나오는 게 요즘의 트렌드다 라고 봤을 때 어, 에코프로도 물론 그렇지만 하림지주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런 쪽에서 지주사의 재발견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자라는 쪽에서 씨제이를 보면서 느낌은 아이고 저거 올리브영, 예, 이걸 가지고 회사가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움직이는 대표적인 주자다. 이게 온라인도 있고 오프라인도 있죠. 근데 지금 강점은 오프라인 쪽에서 뭔가 변화가 나와서 어, 괜찮은데 그럼 온라인까지 나오다 보니까 올리브영의 매출과 가치가 쑥쑥 올라가는 거. 이게 첫 번째 요인으로 보게 되면 이거를 저희가 에이치앤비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어, 까먹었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laughs> 예. Health and Beauty 이쪽이죠. 이쪽에 대해서 변화가 나오는 대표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화장품 관련된 쪽에 개인적으로는 대표적인 주자의 흐름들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에서 알려지지 않은, 주가는 저만큼 가 있지만 그래도 알려지지 않은, 그리고 이게 상황을 보게 되면 과거에는 지에스 리테일의 랄라블라, 롯데 쇼핑이 운영했던 럽스, 이거 다 지금 어디가 있나요? 아웃! 아웃! 다 없어졌습니다. 다 철수했죠. 남은 거는 올리브영이 대세. 근데 여기서 딱 reopening을 맞이했네요. 한 일 년만 더 버텼으면은 조금 바뀔 수 있었는데, 예, 사업 다 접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와서 한국에 뭔가 좀 저 한국 쪽이 그래도 뷰티 K 어, 아이돌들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와, 어, K 컨텐츠 보았었을 때 그렇게 이쁜 사람들을 못 쓰나 라고 보게 되면 어딜 가겠습니까? 오프라인 매장 이런 데 많이 가겠죠. 이쪽에서 최근에 삼월 달만 하더라도 매출이 늘어나는 게 이십구 배? 뭐 이렇게 늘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최근 나왔던, 실-, 물론 이게 그런, 어, 코로나십구 때 나왔던 이런 정체적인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십구 배 이런 건 숫자적인 의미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성장세가 뚜렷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하나의 변화 요인으로 봐야 되겠죠. 올리브영이 지금 뭐 아이피오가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이피오 대기했을 때 가치가 뭐 사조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 매출액 자체가 이조 구천억 뭐 이, 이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최근에 작년 기반으로 보게 되면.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사조 value를 받는다. 얘기를 못 드리겠습니다. 뭐 이게 싼지 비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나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니 이 정도 가치에 cj 네트워크가 있고 거기 밑에 올리브영이 있는데 백 퍼센트씩 다 지분을 갖고 있고 올라간다. 그러면 씨제이에 대한 가치가 얼마가 될 것이냐 라고 봤었을 때 시총이 지금 조금 올라왔어요. 지금 현재 이조 한 오천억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걸로 보여지는데 그러면 사조짜리가 가세가 됐었을 때 과연 지금 이 시총이 싼 거냐 안 싼 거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봤었을 때 씨제이에 대한 변화가 올리브영만 보면서 나올 수 있는 가치 흐름들을 가지고도 충분히 설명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쭉 올라갔고 가다가 또 시장 조정받고 좀 버겁다 그러면 약간 출렁임이 나오겠죠. 출렁임이 나오다가 또 이거 아이피오 돼서 뭐 얘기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지 않겠나 한쪽으로 봤을 때 일단 많이 올랐습니다. 추격 매수 잘 모르겠고요. 추격 매수보다는 어떤 눌림목 흐름이나 시장 변화에 따라서 또 코스피 이백 종목이죠, 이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출렁임 나오게 되면 그때는 한번 봐야 될 대표적인 화장품 쪽의 하나의 주자로 해석을 하면서 올리브영이라고 쓰고 씨제이라고 어, 이렇게 돌아서 가는 이런 관점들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의 어쩔리포트 끝!